대한민국 관광 일 번지 제주도, 그중에서도 가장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다는 동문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가게들도 굉장히 많고요. 뭐 음식, 판매, 뭐 숙박 등등 우리 소상공인들은 어, 자기가 만드는 물건, 자기가 또 판매하는 물건들 열심히 홍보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데요. 자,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음식을 만들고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이걸 잘 팔기 위해서는 마케팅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것도 온라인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게 쉽냐? 이렇게 홍보를 따로 뭐 하는 게 있으십니까? 홍보.
아, 저희는 블로그
아, 블로그. 효과가 있나요? 아니면 어떤가요?
미비하게 있기는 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단 입소문이 제일 중요하고요.
입소문.
음, 서비스
아이고, 여기 오맹이떡 맛있다! 이런 입소문.
인터넷 작업도 좀 하고
그렇지. 요즘 사실 온라인 마케팅을 안 하면 사실은 거의 뭐 장사 안 된다고 보는데, 근데 이 온라인 마케팅 어렵습니다.
장사가 안 되죠.
매일 새벽같이 출근해 자정같이 퇴근하는 소상공인 김 씨. 파는 제품에 대한 자부심은 제주 최고다. 그런데 김 씨에겐 고민이 있다.
라벨도 잘 나왔어요. 아, 내가 이거 만드는 거야 자신 있지. 아니 근데 뭐, 뭐 온라인으로 홍보를 하고 또 뭐 예약을 뭘 만들어야 않나. 아, 시간도 없고 내가 이거 또 아는 사람한테 맡기지 않으면 또 돈 들어가잖아 이게. 아, 이런 거 좀 누가 도와줄 사람 오신가? 자, 그러면 이런 나의 고민을 좀 해결해 주실 분 안 계십니까? 자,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서포터즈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어떤 분인지 일단 소개를 먼저 해드립니다. 서포터즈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
네, 저는 가치가게 서포터즈 장문경입니다.
이야, 그러니까 이름이 되게 좋다. 가치가게 서포터즈.
네, 맞습니다.
이 이름 자체로 딱 들으면 벌써 뭔가 그 동행, 함께 가자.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어려워하고 있는 그 가게에 도움을 주겠다는 또 가게라는 뜻도 있고. 아, 이름 잘 지었네요.
네.
직접 지었습니까?
아, 제가 지은 건 아닙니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 가치가게 서포터즈는 어떤 활동을 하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가치가게 서포터즈는요, 앱을 통해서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마케팅을 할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하고 활동하는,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앱을 이용해서 내 가게를 홍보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모르는 분들은 그냥 거기서 맨날 친구하고 그냥 까똑 까똑 이것만 하고 있지 내 가게를 홍보할 생각을 안 하는데 그걸 가르쳐 주는 거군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장문경 씨가 담당하는 가게는 어떤 가게인가요?
아, 제가 담당하고 있는 가게는 호끄망 소품 가게인데요.
어떤 뭐 조그만 나의 네 개란 줄 알았네.
호끄망.
아예 조그만 게만 이러는데. 자, 그러면 우리 장문경 서포터즈가 담당하고 있는 그 가게, 거기를 찾아서 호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여기로 가면 호꾸만 네, 갈 수 있는 거죠.
네.
야, 여기 가게가 다 엄청 많네요.
이쪽. 네, 맞아요. 여러 점포가 한 번에.
예, 그중, 그 중에 하나를 담당하는 거구나.
네. 네, 맞습니다.
네, 여, 여기입니까?
아, 네, 맞습니다.
아, 소품이 많네요.
아, 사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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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되게 많은데 가게 소개 좀 해주시면.
네. 제 동문 공설시장의 청년몰에서 작은 소품샵을 운영하고 있는 손, 손호영이라고 합니다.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 운영하고 있고요. 제주 좀 알려지지 않은 작가님들의 뭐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저희가 직접 사진을 찍어가지고 여러 가지 굿즈를 만들고 뭐 사진도 판매하고 있고 어, 여러 가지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주 도민들이 생각보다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도 관광객분들은 많이들 찾아오시긴 하는데 이 도민들을 좀 한테 많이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온라인 매출을 이제까지 없었는데 온라인 이제 오픈마켓, 오픈마켓도 이제 이용하면서 좀 온라인 매출을 상승시키고 싶습니다.
나는 그냥 서 있을까 여기?
아, 네네, 맞아요.
서 있을게 그냥.
지금 딱 좋아요.
처음엔 누군지 모르게 이렇게 서 있어.
<laughs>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그 동문 공설시장 청년몰 안에 있는 호꾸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 내년도 달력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에 오셨다면 호끌라 건거.
아, 됐습니다. 네, 홍보 영상 올릴 건데 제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사장님께서 써주세요.
제목. 방문만 해도 그렇지. 뭔가 이 제목에서 뭔가 끌려야 돼요, 사람들이. 예? 그렇지. 아, 끌린다. 끌려. 확 끌리는데. 아, 대표 이미지 선택. 아, 이런 것도 있네. 아, 제가 나오는 걸로 해주세요, 기왕이면.
<laughs> 네, 다 올렸어요.
아, 그렇죠. 어, 되게 어, 쉽네, 보니까. 그럼 바로 올라가나요? 네. 네. 이야. 야, 정말 빠른 시대네요.
딱 십 분 만에 완료!
안녕하세요. 동문 공설시장 청년몰 에 오시면은 저희가 내년도 달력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했으니까 하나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제주에 오셨다면 호끄만. 아, 좋네, 좋네, 좋네. 아, 이게 간단하구나. 예? 아는 게 힘.
<laughs>
서포터즈와 사장님은 벌써 한 달째 호흡을 맞춰오고 있습니다.
가게, 가게를 들락날락 할 때마다 아, 이 가게에서 좀 더 어떤 서, 서비스, 플랫폼, 플랫폼이 있으면은 더 활, 시장 활성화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가치가게 서포터즈를 활동을 발견하고 아, 내가 드디어 내 생각을 현실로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하고 생각하게 돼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찾아가는 소상공인 디지털 교육. 가치가게 서포터즈는 소상공인들에겐 홍보에 있어서 그야말로 단비 같았다는데요.
네, 마케팅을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채널에 많이 노출되는 걸 중요시 여기는데, 근데 이런 프로그램을 같이 하면서 플랫폼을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게 너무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우리 가치가게 우리 서포터즈 장문경 씨한테 이제 좀 그 교육을 받기 시작했잖아요.
네네네.
어, 받아보니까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채널을 운영을 못 했었었는데, 하고 싶긴 했었는데 이게 또 시간적 여유라던가 아니면 또, 또 새로운 걸 배워야 되니까 이제 이러한 같이 가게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혜택도 받고, 그다음에 뭐 세세하게 직접 알려주고 제가 궁금한 부분은 또 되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어, 너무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아, 진짜 친절합니까?
아, 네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여기서 가치가게 서포터즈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어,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담당 팀장님에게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서포터즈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소상공인 사장님들이 많이 어렵다 어렵다 하셔, 하셔가지고 그런 뉴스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지속 가능한 지원을 어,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보자고 해가지고 그 저희는 그 주제로 저희는 디지털 전환이라는 가치를 좀 어, 도입을 해봤습니다. 어, 저희 서포터즈들은 그 디지털 비즈니스 마케팅 교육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에 좀 포괄적으로 할 수 있, 디지털 전환을 할 수 있는 사진 촬영 기법이나 그다음에 온라인 콘텐츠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전반적인 교육을 했습니다. 그 스물세 명의 서포터즈들이 나왔는데요. 그 일 대일 매칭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총 저희가 제주 시내 일곱 개 상권에 그 스물세 개 점포들을 모집했는데 일 대일 형식으로 모집해서 매칭해서 멘토링을 진행했습니다. 동문시장, 그 다음에 서문시장, 무군성길, 그 다음에 누에마루 거리, 한림시장, 보성시장.
제주도와 제주대 RIS 사업단, 그리고 국내 온라인 플랫폼이 함께 의기투합해 일궈낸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시월부터 시작해 소상공인 멘토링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또 다른 서포터즈를 소개합니다.
저는 제주대학교를 재학 중인 김현영이라고 합니다. 좀 많이 어렵잖아요. 채라고 해도 저희들한테는 엄청 쉬워도 이제 사장님들한테는 엄청 어렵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소식 같은 거 올리는 것도, 게시글 올리는 것도 저희는 엄청 인스타그램으로 많이 이렇게 쉬운데, 근데 사장님은 좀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어떤 글을 올려야 될지도 모르고 고민을 엄청 많이 하셨었는데 사장님이. 근데 그래도 진짜 많이 잘 따라주셔가지고 진짜 다행이었어요.
여기는 보성시장에 위치한 닭집인데요.
저희 가게는 저희 시부모님 때부터 해서 제, 저희 시부모님 한 이십 년 하고 제가 한 이십 년 차에서 사십 년 된 가게예요. 그래서 시장 안에 조그만 보성시장이라고 제주도에 있는데 시장 안에 있는 조그만 가게에서 지금 현재 남편이랑 운영하고 있는 그런 시장 닭집입니다. 저희는 제주, 제주도민들은 다 아시는데 신선한 그런 생닭만을 이용해서 닭을 튀기고 있어서 양도 푸짐하고 일반 조미료라는 그런 게 전혀 안 들어간 싱싱한 닭으로 해서 염지 안 하고 깨끗한 기름에 해서 맛있게 튀겨내고 있습니다. 어, 뭐라고 해야지, 점점 어찌됐든 매출은 좀 떨어지긴 하죠. 일반 브랜드 치킨들이 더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또 많이 변했잖아요. 어쨌든 문화가 나름 생각하기는. 그래서 이거, 여기를 어떻게 좀 알릴까 많이 고민은 하고 있었어요. 아, 네, 현영 씨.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네, 아, 소식 올린 거 제가 봤어요.
내가 하나 올렸어요, 소식을. <laughs>
그거 한번 이제 피드백 한번 해드리고, 지금 리뷰 이벤트 이걸 하고 있잖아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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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채널 오픈 기념으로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 친구들이 이제 있잖아요.
응.
저희가 지금 한 이백여 명 정도 좀 넘게 이렇게 친구 수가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 친구들을 이제 친구들한테 문자를 광고 메시지를 이렇게 한 번에 보내는 거예요.
응, 응. 그치, 그치.
네. 사십 대에서 사십사 세 연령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아, 음, 연령대가 높네, 의외로. 시장 딱이라서 그런가.
시장 딱보다는 웬만해서 이모티콘 받으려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서 가지고
아. 음.
뭐 다 한꺼번에 딱딱 분석되는구나.
그러게요. <laughs> 뭐. 잘하네요.
네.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냥 귀찮기도 좀 하고 사실 잘, 잘 설명해주고 또 잘 만들어주니까 응. 관리도 잘해주고. 응.
치킨 보이게 환하게 웃어주세요.
방금 튀긴 <laughs> 닭입니다.
네, 방금 튀긴 걸로.
<laughs> 이게 참 낫네.
네, 네. 엄청 환하게 웃으실 것 같아요.
너무 웃는 거 빼고.
네, 메뉴 안내하는 거고 이 그림하고
음, 음, 음. 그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장님들에게 서포터즈는 디지털 선생님일 뿐만 아니라 젊음과 활기를 얻게 하는 소상공인 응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자기 일처럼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치가게 화이팅!
고치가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대학교 삼 학년 사회학과에 전공 중인 남진경이라고 하고요. 제가 찻집을 찾아다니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서 와보니까 너무 그 분위기도 좋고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찻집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재보라고 합니다. 저희는 무근성에 있는 골목길에 위치한 찻집인데요. 저희는 찻집이라서 차를 파는데요. 주로 인공 티백 있잖아요. 거기에 플라스틱 티백 대신에 귤 껍질로 티백을 만들어 가지고 차를 담아서 이제 제주도만의 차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피디님이 이 알맹이를 이 안에다 한번 넣어 보시겠어요? 최대한 관광객들도 중요한데 저희는 저희 단골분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매번 와주시는 단골분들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대도 그렇게 높게 책정을 일부러 안 해두고 있고요. 예약이 일곱 좌석 다 예약되게끔 했었는데 이것도 확 줄여버리고 이 뒷좌석은 어떻게든 단골분들 앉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원래 저희 이렇게 안 하거든요, 사실.
원래는 어떻게 해요?
약간 저쪽에서 앉아가지고 작업만 합니다. 저희. 네, 동백꽃 들어간 겁니다.
디지털로 전환할 수 있게끔 지도에 등록하거나 아니면 채널을 만든다거나 그런 걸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
거래처에 한 백 군데 정도
저희 아버지가 소상공인 분이셔가지고 좀 가까이서 어려움이나 뭐 필요성 이런 것들 많이 봐와서 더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거 지난주에 올렸던 소식이고요.
음, 아, 아직 안 봤습니다.
보셨어요? 아, 네.
네, 한번 봐볼게요.
<laughs> 그래서 이거 그냥 가게
이거 직접 만드신 거야, 또?
사진은 그 주신 걸로 했고 이런 거는 네,
어, 위에 직접 올리신 거. 대단하시네요.
저보다 더 잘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저뿐만 아니고 다른 카페 사장님들, 음식점 하시는 분들은 대, 대다수 바쁘거든요. 그것만 하는 것도 정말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나와가지고 지금 플랫폼 안에서 저희가 홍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번 기회가 아니었으면 여기에 저희가 해볼 수가 없었다 생각합니다. 저 둘 끝에 저기 두 가지 애는 거의 없어질 예정이고요.
음,
네, 요 친구들은 조금 그래도 수요가 좀 많다 보니까 요 둘 생각입니다.
음.
아무래도 큰 플랫폼이다 보니까 보시게 된 분들이 참, 어, 보고 나서 저희 가게를 오신 분들이 많아졌다는 점이 하나고요. 그냥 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저희가 자신감을 얻었다는 거. 아, 저희 스스로도 이 교육을 받아가지고 이 교육을 토대로 저희 스스로 이제 나중에라도 홍보를 직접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가치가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같이 가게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우리 열심히 살아가시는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는 이런 서포터스 같은 분들이 계셔서 아마 더 큰 힘과 용기를 얻으셨을 것 같고요. 자, 우리 대한민국 관광의 일 번지 제주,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같은 생각과 같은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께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크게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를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관광의 일 번지 제주, 다 같이 고찌가게!
치킨 보이게 환하게 웃어주세요.
방금 튀긴 <laughs> 닭입니다.
네, 방금 튀긴 걸로.
제주에 오셨다면 헛굴락 건거. 아, 좋네, 좋네, 좋네. 아, 이게 간단하구나. 예.